아, 좀 불합격할 것 같은데. 이거 나가면은 옷 벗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3, 2, 1.
자, 안녕하세요. 공알의 MC 해미깨입니다. 정말 힘들게 만났습니다. 사실 이 프로젝트, 이제 교정직 인터뷰, 모든 교정직의 모든 것을 알아보자. 이 프로젝트는 작년 12월에 만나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려고 만든 프로젝트이나 상황이 또 상황인지라 이제서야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인사와 그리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전에 예고해 드렸듯이 여러분들이 만드는 인터뷰로 진행해 보려 합니다. 영상 밑에 달려있는 댓글들로 현직분들에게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교정직, 현직 두 분을 모셨는데 좋은 답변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본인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13년차 7급 교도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13년차 8급 교도관입니다.
짬밥이 엄청나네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 구독자분들의 질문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임다희님의 질문입니다. 아직 필기 합격 전이긴 하지만 필기 합격 후에 실기시험 및 면접 준비를 하면 너무 늦을까요? 보통 필기시험 합격 후에 두세 달 내에 나머지 시험을 치르는 것 같아서요. 라고 이렇게 물어주셨는데, 요거는 일단 제가 먼저 답변을 드릴게요. 원래 국가직 같은 경우는 이제 4월 17일로, 체력시험은 6월 8일부터 6월 11일까지, 그리고 면접은 8월 4일부터 8월 14일로 정해진 것으로 알고 있어요. 기간으로 보면 국가직 필기시험 후에 약 두 달 뒤에 체력시험을 보고, 그리고 또 두 달 뒤에 면접시험을 보게 됩니다. 제 생각에 원래 체력이 좋았다면 사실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체력에 자신이 없다면 하루에 30분씩이라도 운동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경찰이나 소방보다는 체력시험의 난이도가 낮지만 체력은 단기간에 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체력시험을 위해서 운동을 조금씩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보통은 필기시험 뒤에 체력과 면접 준비를 한다고 듣고 있어요. 저도 그랬고요. 그리고 혹시나 체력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정말 초짜라면 공무원 체력학원이 따로 있는 것으로 알고 있으니 그쪽을 알아보시고 체력을 꼭 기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돈도 돈이지만 사실 합격이 우선이니까요. 똥줄 라인이라면 필기 합격 때까지 불안해서 손에 잘 안 잡히시겠지만 어느 정도 합격 라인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필기 끝나고 바로 체력과 면접 준비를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옆에 계시는 분들과 저도 필기 시험을 보고 바로 면접 준비를 했는데, 참고로 저희는 체력 시험 직전의 세대입니다.
교정직은 2009년부터 체력시험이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는 체력이 없던 마지막 교정직 시험 세대죠. 그리고 면접 준비는 제 채널에 면접 준비하는 방법과 문제들이 나와 있으니 그거 보고 스터디 만드셔서 하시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체력 안 치고 온 게 참 다행이었죠.
우리 진짜 체력이 없었잖아, 맞죠?
네.
체력이 있었으면 어땠을 것 같습니까? 한 방에 합격할 수 있습니까?
아, 아,
그 위험하죠. 예.
저는 체력 시험 생긴다는 소리 듣고 똥줄 타게 공부했어요.
네.
예.
아, 그거 알고 있었어, 그걸? 체력 시험 생긴다는 걸?
네. 네.
나는 몰랐는데.
음,
그래가지고 아, 이번에 합격 못하면은 큰일 나겠구나.
그거 있구나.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오히려 체력 시험 덕분에 합격한 것 같습니다. <laughs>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마 떨어질 가능성이 아마 높을 것 같네요.
예.
후배님들은 참 대단해요. 그것도 합격하고 체력까지 합격해서 오는 거 보면 정말 엘리트들입니다.
뭐,
작년에 들은 후배한테 물어보니까 필기시험 끝나고 꾸준하게 연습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시험 끝나고 한 2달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학원에 다녀서 체력 훈련을 하는 게 아마 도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후배 친구는 걔는 이제 키가 좀 작고 작은 편이 몸에 아주 과비만인데 몸도 상당히 뚱뚱한 편인데요. 뭐 일주일 연속으로 충분히 붙었다고 합니다. 악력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타고난 게 있기 때문에 악력이 좀 약하신 분들은 뭐 공부하는 틈틈이 뭐 악력기로 좀 연습을 하는 게 낫겠죠.
제가 이번에 악력기를 준비했어요.
음,
이제 이게 악력이 어떻게 되냐면은 악력이 남자가 47kg 이상이 돼야 돼요.
아하.
이게 지금 47kg 가까이 돼 있거든요.
음,
한번 체험해 보시겠습니까? 한번 해보시오.
아, 예.
밑에 해주시오. 좀 더 힘을 주시오. 이게 딱 붙어야 됩니다. 딱 붙.
아, 똑같아, 네.
47kg입니다, 이게.
아, 합격했네요. 합격할 것 같네요.
보시오.
아, 좀 불합격할 것 같은데.
한번 나오세요.
이거 나가면은 옷 벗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됐네. 됐네. 붙었네.
아, 다행이네.
이게 47kg.
됐어요.
느낌이 어떻습니까?
힘드네요.
예.
47kg. 사실 뭐 하려면 하는데 아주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나이 먹고 하려니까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다음 질문 드릴게요. 교도소 내부에서 총무과, 보안과, 사회복지과 등 여러 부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부서는 랜덤으로 배치받게 되는 건가요? 그리고 아니고 또 똑같은 질문이 있었는데 발령받고 나서 연수원 성적에 따라 발령지가 랜덤으로 정해진다고 알고 있는데 발령 후 부서는 어떻게 정해지는 건가요? 전공 같은 것이 고려되나요? 아니면은 뭐 예를 들면 사회복지나 이제 무술, 유단자 등등 어떻게 부서가 정해지는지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통은 처음에 들어가면은 보안과 야근부터 들어갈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보안과 야근이 이제 보안과 교정직 근무의 기본이기 때문에 보통은 보안과 1근 배치로 들어갔다가 보통 야근부로 들어가게 되죠. 보통 물론 소에 따라 가지고 바로 보안과 야근으로 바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분위기 파악이라고 하죠. 분위기 파악도 하고 선후배 간 정보 교류도 하고 서로 인간적으로 친해지기도 하기 위해서 일단 단체로 뭉쳐 다닐 수 있는 야근부에 먼저 배치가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한 명씩 다른 부서로 옮겨가게 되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도 처음에 교도소 들어갔을 때 전부 다 보안과 야근으로 들어갔었죠?
그죠?
예.
다 다른 부로 들어갔어요, 그때.
예, 제가
네, 제가 2부?
예.
내가 2부였나?
예. 일부 예.
내가 1부였나? 3부. 그리고 나머지 동기들이 또 2부에 들어 1, 2, 3, 4부 다 나눠서 들어갔었죠.
예, 그죠. 예, 그죠.
그리고 첫 번째로 이제 사무실로 탈출을 했었죠. 네?
탈출이 아니고 끌려갔는데 뭐 탈출이라고 하죠.
끌려갔나요?
<laughs>
뭐 좋은 말로 끌려가든 나쁜 말로 탈출, 뭐 두 개 다 좋은
음, 음,
아우.
말은 아니에요.
음.
어쨌든 처음에 들어가면은 대부분 이제 야근부로 빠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따로 전공 같은 건 고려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처음부터 뽑을 때 전공을 고려하죠.
아,
근데 예외적으로 뭐 같은 경우는 이제 후배 같은 경우는 어떤 후배는 뭐 간호직으로 예전에 지금은 간호직 특채가 없어졌지만 간호직 특채로 들어간 경우에는 바로 의무과로 들어간 경우도 있습니다.
아, 간호직 특채 같은 경우는 의무과로 가는 경우가 있죠.
예, 있죠. 임상심리 같은 경우는 바로 뭐 분류직으로 이따 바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임상심리사와
예.
그리고 대부분은 전공을 흘리지 못하는 것 같은데요. 그냥 뭐 야근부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옛날에 한 중국어 특채가 한 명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외국인들이 많이 안 들어왔어요. 중국어 한마디도 못하고 그렇게 이제 다른 소로 갔던 기억이 납니다.
아니, 중국어 특채 예전에 있었죠.
네.
근데 그 중국어 특채를 왜 뽑았지?
이제 중국인 수용자들이 이제 늘어난다고 파악하고 전국소에 이제 중국인 특채를 한 명씩 보냈는데 중국어를 한마디도
수용자들? 맞습니다.
음.
못하고 다른 곳으로 갔었죠. 예.
저희 정동에 있을 때도 중국어 특채로 들어오신 분이 있었잖아요.
예.
하지만 뭐 전공 따로 안 하고 그냥 일반 야간부로 <laughs> 들어갔던 걸로.
예, 맞습니다. 뭐 간혹 뭐 이제 중국인 수용자들 오면은 뭐 같이 통역할 때도 있죠.
근데
뭐 그런 경우도 있죠.
지금은 이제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죠. 예. 외국인 수용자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오히려 이제 그 특수한 언어를 할 수 있는 직원들이 없으니까 이제 수용자를 한국어 할 줄 아는 수용자를 통역을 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대부분 바로 야근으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질문 들어가 볼게요.
과목만 바꾸게 된 거죠.
전에 어떤 직렬을 준비하셨죠?
행정직 뭐 일단.